인도가 마침내 행동에 나섰습니다. 장기화되는 중국과의 국경 분쟁에 특단의 조치를 취하기로 한 것인데요. 이를 위해서 인도가 선택한 방법은 한국에서 구매한 K9 자주포의 포탑을 뜯어내는 것이었습니다. 그러고는 새로운 포탑을 달았다고 하는데요. 중국은 이에 화들짝 놀라 급히 대책 강구에 나섰다고 합니다. 최근에는 인도가 이 새로운 파생형 K9의 테스트 일정에 돌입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K9의 변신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인도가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K9 자주포 기반으로 자체 개발한 조라와르 경전차의 혹서 테스트에 나섰습니다. 고산지대이자 중국군과의 분쟁 지역인 라다크에서 사용하기 위한 실성능을 점검하는 것인데요. 지난 1월 16일 업계에 따르면 인도 국방부 산하 국방연구개발기구 DRDO는 오는 4월과 5월 두 달간 라자스탄 타르 사막에서 인도산 전차 개발 테스트를 실시하기로 했습니다. 전차의 사막 테스트는 혹독한 더위에서 전차 성능을 점검하고 극한의 환경에서 전차에 미치는 영향을 살펴보기 위해 진행합니다. 인도가 한국산 전차를 사용하려고 하는 라다크는 건조한 고산지대. 낮과 밤의 일교차가 매우 극단적이죠. 어중간한 성능으로는 버텨낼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단 극도로 더운 사막으로 끌고 간 것인데요. 인도 서부의 라자스탄주 타르 사막은 라자스탄주 서부에서 파키스탄의 인더스강 유역까지 펼쳐진 대사막입니다. 인도 유일의 열풍지대로 소위 죽음의 사막으로 불리죠. 면적은 약 25만 평방킬로미터이고 월 평균 기온은 1월 영상 20도에서 5월에는 35도까지 오릅니다. 인도가 경전차 계획을 세운 것은 지난 2000년 중국군이 15식 경전차를 앞세워 인도 영토를 침입하자 인도도 이에 맞서 경전차 354대를 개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354대 중 59대는 국방연구개발기구가 신규 개발할 25톤 미만급 신형 고화력 경전차를 위해 배정됐고 나머지 295대는 라센 앤 투브로로부터 조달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금까지 인도 육군은 전자인 59대의 경전차만 주문했으며 이 중 일부는 사용자 시험에 투입될 예정에 있죠. 이는 그동안 인도 국방부와 국방연구개발기구 간 협의가 진행되지 않아 경전차 사업이 지연되었기 때문이라는 후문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2022년에 양 기관 간 협의가 마침내 이뤄져 중국과 국경을 맞댄 라다크와 아루나찰 프라데시 등 고산지대에서 작전을 실행할 경전차 구매가 이행되고 있습니다. 인도 국방위원회는 이를 위해 자국산 전차 사업에 21억 달러, 한화 약 2조 8천억 원의 예산을 배정했습니다. 조라와르는 이 사업으로 만들어지는 전차의 명칭이죠. 조라와르는 K9 자주포 차체로 개발되지만 포탑은 두 가지 옵션으로 장착됩니다. 하나는 자주포 포탑 대신 일반적인 전차의 120mm 포탑입니다. 28톤 셰시에 8에서 9톤의 전차 포탑을 장착해 경전차의 무게는 36에서 37톤이 됩니다. 또 하나는 105mm 직사포가 장착된 더 작은 포탑으로 교체하는 것입니다. 이쪽이 경전차로서는 더 일반적인 구경이긴 합니다. 인도가 대항하려는 중국의 15식 경전차 역시 105mm 주포를 사용하죠. 인도는 엔진으로 미국 커민스 750마력 엔진을 탑재했습니다.
원래는 원본 K9과 마찬가지로 독일 MTU에서 엔진을 수입하려고 했지만 독일 정부가 인도의 엔진 수출 허가를 보류해 제동이 걸렸기 때문입니다. 이로 인해 프로젝트가 1년 지연되자 인도는 미국 엔진에 독일제 랭크 변속기를 결합시켰습니다. 조라와르의 중량을 25톤 미만으로 유지하면 중량 대비 출력 비율이 톤당 30마력이 되어 인도 육군의 기준을 충족할 수 있습니다. 또한 커민스 엔진이 인도에서 제조되기 때문에 Made in India 기준도 충족할 수 있었습니다. 인도는 이처럼 한국의 도움을 받아 새로운 무기를 최대한 빠르게 개발해 배치하려고 전력을 쏟고 있는데요. 이는 한때 인도가 중국의 화전양 면전술에 당할 뻔했기 때문입니다. 겉으로는 국경 분쟁을 멈추자는 제스처를 취하다가 뒤에서는 공병부대와 경전차를 앞세워 인도를 굴복시키려고 했었죠. 이때 호되게 당한 인도는 두 번 다시 중국을 믿지 않게 되었고 15식 경전차에 대한 대처도 서두르게 된 것입니다. 2022년 초 새해가 되고 인도와 중국이 접한 국경 지역에서 갑자기 훈훈한 분위기가 나왔던 바 있습니다. 인도와 중국 양국의 국경수비대 군인들이 새해를 맞아 서로 다과를 선물하며 화해 분위기를 연출한 것인데요. 중국 CCTV는 양국 군인이 새해를 맞아 10개 국경초소에서 사탕과 과자를 교환하면서 새해 인사를 전했다고 보도하며 그들의 평화 제스처를 대대적으로 홍보했습니다. 이에 인도 언론도 화답하듯 타임 오브 인디아가 양국의 이런 움직임은 약 20개월간 지속된 양국군의 대치 상황을 끝내기 위한 의도에 따른 것이라고 평가하며 중국의 화해 제스처를 반겼죠. 그런데 이런 평화 무드가 깨지기까지는 얼마 걸리지 않았습니다. 중국이 인도와 가장 큰 마찰을 빚고 있는 판공호에 공격용 다리를 건설하고 있는 것이 위성사진으로 밝혀진 것입니다. 이곳에선 2020년 이후 충돌이 계속되고 있는데 2020년 5월 양국 군인들이 돌과 몽둥이로 난투극을 벌였고 9월에는 45년 만에 총격전까지 발생했습니다. 총격전까지 벌어질 정도니 그만큼 판공호는 양쪽 모두에게 중요한데요. 판공호는 인도에게 있어 방어를 위해 중요한 지형지물이고 중국에게는 공격의 걸림돌이 되는 곳입니다. 이 때문에 인도는 방어를 위해 판공호가 자연 그대로 있어야 하고 중국은 공격을 위해 판공호를 넘을 수 있는 다리를 건설하고 있는 것인데요. 인도 매체 더 힌두는 중국의 행보에 대해 완성된 다리는 호수 남북을 직통으로 오가는 중국군의 이동축이 될 것이라며 북쪽 쿠르낙 요새에서 남쪽 군사기지까지 이동시간이 12시간에서 3, 4시간으로 단축될 것이라고 예측해 발등에 불이 떨어졌습니다. 중국은 15식 경전차를 곧바로 인도와 국경 분쟁을 벌이고 있는 서부전구 예하 부대에 배치하며 인도를 압박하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중국이 15식 경전차를 개발하고 국경에 배치한 데에는 과거 인도 육군의 경전차에 처참하게 진 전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1962년 인도는 중국과의 국경 분쟁 당시 프랑스제 AMX-13 경전차를 이용해 그 위력을 실제로 겪어봤었는데요. 당시 중국군은 고원지대에서 전차가 작전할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을 전혀 하지 못했습니다. 육중한 전차는 도로가 발달하지 못한 산악지형에서 제대로 움직일 수 없었고 중국이 인도와 국경 분쟁을 벌이던 지역은 워낙 고도가 높아 산소 밀도가 희박해 전차나 차량의 엔진이 제 힘을 발휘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인도는 프랑스가 해외 식민지 긴급 전개용으로 개발한 AMX-13 경전차를 고원지대에 투입하자 놀라운 효과를 얻었습니다. AMX-13 경전차는 14톤짜리 차체에 90mm 주포를 얹은 물건으로 보병의 화력 지원용으로 엄청난 활약을 했었는데요. 그런데 문제는 인도가 이렇게 중국을 상대로 큰 효과를 봤음에도 불구하고 경전차 개발은커녕 현실에 안주하며 경전차에 대한 아무런 발전을 이루지 않았습니다. 결국 60년 전 경전차로 재미를 봤던 인도의 무기고에서 경전차는 사라졌고 반대로 경전차에 호되게 당했던 중국은 경전차가 무기고를 가득 메웠습니다. 입장이 졸지에 역전된 것입니다. 뒤늦게 경전차 사업에 뛰어든 인도에겐 선택지가 그렇게 많지 않았습니다. 경전차라는 분류의 무기 자체가 사양세를 걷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어디서도 사올 만한 모델이 없으니 결국에는 새로 개발하는 수밖에 없었는데요. 여기서 인도는 한국과 만들어둔 협력 관계를 활용하기로 했습니다. 인도는 한국으로부터 K9을 구매해 꽤나 재미를 봤죠. 그런데 이 K9이 차체 성능이 뛰어나기로 소문이 났던 것입니다. 심지어 경전차로 개조하기에도 최적의 성능입니다. 원본이 자주포다 보니 포탑이 전차에 비해 훨씬 육중했고 그래서 차체 역시 그걸 버틸 수 있는 견고함을 갖추고 있습니다. 평소에 개당 40kg가 넘는 155mm 포탄 48개, 288개의 장약, 거기에 52구경장 155mm 포까지 얹고 다니는데 이걸 떼내면 차체의 출력이 남아 도는 것입니다. 비교적 가벼운 105mm 포탑을 올리는 것은 아주 간단한 일이며 심지어는 그러고도 출력이 남아서 일반적인 전차 포탑인 120mm 포탑을 올릴 생각도 인도는 하고 있습니다. 한국도 적극적인 협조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작년 레드백 장갑차로 미국의 차세대 보병 장갑차 사업에 뛰어들었다 탈락의 고배를 마셨던 바 있습니다. 계속해서 낭보를 전하며 승승장구하던 한국 방산의 기세가 꺾이는 듯 했던 순간이었는데요. 그 직후 단 하루 만에 인도에서 한국을 위로라도 하는 듯이 바로 그 레드백의 도입을 상담해왔기 때문입니다. 이 논의에 힘입어 인도 내부에서 멈춰 있었던 경전차 사업도 한국과의 협력을 받아 재가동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본래는 K-21 장갑차를 바탕으로 만들려고 했던 경전차도 아예 더 훌륭한 K9 차체를 활용하는 것으로 논의가 확장되었습니다. 중국 측에서는 그렇잖아도 한국이 팔았던 K9 때문에 애를 많이 먹었는데 이걸 바탕으로 만든 경전차까지 등판한다고 하니 곤란해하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과거 중국은 K9을 두고도 인도가 중국산 무기에 비하면 별로 좋지도 않은 한국 무기를 사와서 자기들과 대적하려 한다면서 언론 플레이를 했었는데요. 그러면서 내세운 중국제 자주포의 성능이 영상에서 척 보기에도 너무 떨어져서 웃음거리가 된 적이 있었죠. 그런데 그 선례에서 배운 바가 없는지 인도가 사려고 하는 K9의 경전차 파생형을 거론하면서도 한국을 또 헐뜯고 나섰습니다. 중국 사이트 웨이보에 게시된 한 기사에서는 한국이 무기 수출에 목마른 나머지 헐값을 받고 인도의 생산 라이센스를 팔았다고 비난하는 내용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한편 인도를 두고는 러시아산을 샀으면 그것보다도 더 싸게 샀을 텐데 한국산을 골랐다며 어리석다고 조롱하고 있었죠. 최근의 정세에서 러시아 무기를 산다는 게 얼마나 큰 리스크가 되는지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들의 뜨거운 반응은 도리어 인도의 선택에 확신을 주는 결과가 되었습니다. 이번 인도와의 협력을 계기로 앞으로도 한국의 뛰어난 무기들이 중국에게 두려움을 주는 존재로 활약해 나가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